고니 엄마들. 싱싱.
왼쪽 발 오른쪽 발 다 잘 보여요. 귀여운 발가락 다섯 개씩 다 있는지 잘 보여지고 손가락은 어떻게 하고 있나.
아, 네.
손가락 반대 손가락도 여기 엄지가 여기 있고 둘, 셋, 넷, 다섯 개.
네. 주먹 쥐고 있는 거예요?
네, 주먹 살짝 쥐고 있어요.
아, 아, 네.
다리 모양. 다리 모양 보여드릴게요. 쭉.
음.
성별은 알고 계신 거죠? 말씀 안 드려도 성별 알고 계신 거 맞고 이마, 코, 입술, 턱까지 다 확인했어요.
<laughs>
입을 오물오물 하고 있는데 네, 안에서 양수도 마시고 냠냠 입 벌렸어요.
어, 그러네.
네, 검사하셔야 될 부분 다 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정밀 초음파 검사 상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보이는 바로는 괜찮겠지?
손가락 다섯 개, 발가락 다섯 개. 아주 대단한 일이야. 이쁘다.
이뻐요?
응.
슬램덩크를 보러 왔습니다요. 어, 밥을 먹을 겁니다. 여보 밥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진짜 쪼매나네. 귀여워라.
엄마 연습. 응, 엘베 타고 내려가면 되잖아. 갑시다. 추워요.
이제 저는 슬슬 육아용품을 조금 이렇게 list up을 해놓기는 했어요. 최대한 진짜 꼭 필요한 것부터, 직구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리고 이러니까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거예요. 카시트, 바구니 카시트? 알아보다 보니 일단 안전이 아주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그 바구니 카시트를 신생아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오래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유명하고 되게 안전하다 이런 식으로 마케팅은 하지만 그 안전성을 내가 확인해보지 않은 이상 백 퍼센트 믿긴 어렵겠더라고요. 딱 사고가 났을 때 얼마나 견고하게 잘 붙어있나 이런 것들을 실험한 영상을 제가 봤어요, 유튜브에서. 근데 그 유명하다고 하는 되게 유명한 카시트들이 다 뜯겨 나가고 막 떨어져 나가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 영상을 보고 와 진짜 이거 아무거나 사면 안 되겠네? 이래가지고 고른 것이 직구를 해야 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모델명을 정확하게 딱 알고 난 다음에 이제 파라다이스한테 주문을 하십시오 하면은 주문을 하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그 카시트랑 유모차랑 세트로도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진짜 다른 것은 다 아끼고, 왜냐면 저는 아기 용품도 정말 꼭 필요한 것만 사고 싶고, 제가 국민 행복카드 만들, 만드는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마케팅의 노예가 되고 싶지 않아가지고 <laughs> 진짜 필요한 것만 딱 사고 나의 편의를 위한 건지 아기의 편의를 위한 건지를 딱 구분을 한 다음에 너무 나에게만 편의가 맞춰져 있다, 아기한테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다, 이런 것들은 별로 안 사고 싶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런 것들에서 많이 아낀 다음에 유모차만큼은 진짜 좋은 거 사고 싶다, 막 부가부 막 이런 거 봐, 봤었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부가부를 사는 거는 내 만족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너무 커져서, 사실 우리나라는 막 유럽처럼 바닥이 안 좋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애를 낳으면은 밖에 나가봤자 엄마들이 많이 가는 뭐 백화점, 큰 쇼핑센터 이런 데를 많이 가고, 그리고 저희가 많이 가는 어떤 산책로나 이런 곳을 생각해봐도 막 그렇게 길이 막 안 좋다거나 그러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부가부는 좀 오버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마음을 고쳐먹고 웬만한 육아용품들은 당근이나 이런 중고로 구매를 해야겠다고 아예 마음을 먹었어요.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게 아기들 거는 워낙 사용 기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정말 상태 좋은 것들이 올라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는 새 거를 구매하는 게 돈 아까울 것 같다. 애기들 입에 직접적으로 닿거나 그러지 않은 이상 중고로 구매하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원래 저는 육아용품을 최대한 늦게 애 낳기 직전에 구매하려고 했는데 배가 더 나오면 더 힘들어질 테니까 당근은 여기저기 좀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보통 비대면 문고리 거래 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직접 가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몸이 너무 무겁지 않을 때 이럴 때 좀 돌아다니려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한 개씩 두 개씩 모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근으로 처음 산 육아 제품은 유모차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내가 원하는 제품으로 원했던 가격에 갖고 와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하, 되게 말이 길었다. 쓸데없이. 그렇습니다.
당근을 하러 왔습니다. 과연 이번에, 이번에 득템한 것은 무엇일지.
두 번째로 구매한 당근 애기 육아용품은 바로 이 아가드라는 네일 트리머예요. 손톱 윙 이렇게 가는 건데, 저는 속싸개를 웬만하면, 아 속싸개란다. 손싸개를, 손싸개 웬만하면 안 하고 싶어서, 그러려면 손톱 관리를 잘해줘야 되니까 아기들 손톱은 굉장히 날카롭대요. 본인 얼굴 긁고 상처나고 막 이러니까 손톱 관리를 좀 부드럽게 잘해주고 싶어서 아가드 네일 트리머가 유명하길래 얘를 사야겠다 생각했었는데 당근으로 마침 올라와 있어가지고, 근데 한 번밖에 사용 안 하셨다고 했는데 한 번밖에 사용 안 했다는 말은 뻥인 것 같아요. <laughs> 물론 한 번밖에 사용 안 했어요, 두 번밖에 사용 안 했어요 이런 말을 믿진 않지만 그래도 뭐 상태가 좋다고 해서 엄청 저렴한 가격에 갖고 왔는데, 본체가 있고 여기 네일 팁들이 단계별로 막 이렇게 있는데요. 네일 팁 같은 경우에는 따로 구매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음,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있으면서 R 방향, L 방향, 이게 손이 왼손이 있고 오른손이 있고 회전하는 방향인 것 같아요. 이렇게도 돌았다가 이렇게도 돌았다가 방향을 바꿀 수가 있는 거네. 어, 일단 정상 작동 이 단계로 하면 더 세고 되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그럼 됐지 뭐. 그렇습니다.